자, 우리가 x랑 y가 있을 때, 자, x 부분 정의역이 이렇게 화살 쏘았을 때 그때 이 f가 되는 게 이렇게 식을 케이스 나눈 거야. x를 줄여서 케이스의 캐, 바이의 바, 케이스의 캐. 그래서 흔히 케바 케라고 하죠. 그렇게 경우를 나눈 경우 되게 많아. 그래서 언제 문자 쓸 때, 그리고 특히 자연수일 때 직접 얘기 안 하지만 많이 쓰는 게 홀수, 짝수인 경우로 케이스 나누는 게 되게 많아. 를 이렇게 하면 돼. 한 개를 동그라미 치면 나머지는 짝수겠지. 그러니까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치면 안 헷갈린다고. 그러니까 홀수일 때 1, 3, 5일 때 F는 말고 첫 번째 2x 빼기 1이라는 거야. 그래서 1 넣으면 1, 3, 5, 맞지? 5, 9죠? 짝수인, 홀수인 경우 짝수인 경우. 짝수는 2, 4, 6이고 y가 있는데 이때 F는 말고 이게 아니고 밑에 마이너스 x 더하기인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2는 빵, 4일 때는 마이너스 2, 6일 때는 마이너스 4. 물론 화살을 이렇게 쏘아야 돼, 원래는. 이게 화살표니까, 맞죠? 지금 내가 하나씩 다 쓴 거. 자, 그러면 치역이라고 하는 겁니까? 자, 원래 x가 있고 정의역으로 하는 함수가 있는데 공역에 대한 게 없죠, 여기서? 없지? 공역이 없으면 뭘까? 특별한 조건이 없으면 모든 실수를 그냥. 축에 있는 모든 실수가 아무 조건이 없으면 뭘까? 정의역이야. 근데 문제에서는 정의역을 제한 준 거지. 이 모든 실수에서 말고 1, 2, 3, 4, 5, 6만 정의역으로 쓰기로 약속을 한 거야. 됐죠? 근데 특별하게 y가 없으면 y 전체, 이 전체가 뭐라고? 공역이야. 공역은 내가 후보를 했죠. 그러니까 y는 뭐라고? 위에 있는 양수, x축이 되는 0, 밑에 있는 음수 전부를 공역이라 한 거야. 그러니까 치역은 공역, 후보 중에서 화살 받은 거니까 방금 했던 1, 5, 9, 0, 마이, 마삼만 치역이야. 이 되게 많은 실수 중에서. 이해돼? 그러면 이런 얘기죠. 1일 때 누가 화살 받는다고? 1 받고, 3일 때는 5가 화살을 받고, 그 다음에 5일 때는 9가 화살을 받은 거야. 원래. 그러니까 어디에 안다? 빛을 쏘아서. 자, 올라서 꺾어서 y축에 빛을 쏘은다 생각해. 주는 게 이해가 쉽다고. 그래서 실제로 말고 원래는 1,1을 뜻해. 그래프로 보면 원래는 3,5, 5,9인데 여기다 말고 화살을 쏘아서 이렇게 한다는 이런 느낌으로 살려야지 이해가 쉽다고. 되죠? 그리고 2일 때는 빵, 그러니까 위에죠. 색깔을 좀 바꿀까? 2. 4일 때는 마이너스 2 화살표. 그러니까 2일 때는 뭐라고? 여기에 된 거야. 한마디로 그죠? 4일 때는 마이너스 2, 가 받은 거고, 6일 때는 마이너스 4 위에 우리가 후보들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좋다고. 말래? 그래서 원래 y축 위에 공역이라고 하고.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힘드니까 점을 표현하기를 얘는 2,0, 4, 마이너스 1, 2, 마사라고 하는 거죠. 자, 정의역은 문제에서 준 거 따라가는 거야. 화살을 쏘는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정의역을 하는 두 함수니까 얘도 정의역이 x, 얘도 정의역 x야. 그러니까 치역이 누구 따라간다고? X, 화살 쏘는 거 따라가니까 각각을 구한다고. 자, f의 마 1일 때 뭐라고? 여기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고, 알려줘? F에 뭐라고? 1 넣으면 a 더하기 b야. 자, 근데 함수가 같다는 것은 뭐라고? 여기에 가로에 1 넣어도 같은 것이고 여기에 마이너스 1 넣어도 같다는 거야. 즉 f1과 g1이 같고 f의 마이너스 1과 g의 마이너스 1이 같을 때의 값을 구하는 얘기야. 저기는 가로 x가 뭐다? 생략이 된 거야. 그러니까 함수 기호 f랑 g만 쓴 거는 뒤에 뭐가 있다? 가로 x가 생략이 된 기호라고. 생략.